자, 안녕하세요. 골프 좀 가르쳐주세요. TK입니다. 오늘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, 야, 어제 AT&T 페블 비치가 이제 시작을 했죠. 그죠? 그런데, 야, 잘 쳐. 패트릭 캔틀리 진짜 잘 쳐. 김시우 프로도 같이 쳤는데, 김시우 프로도 잘 친 것 같은데, 4언더면 잘 쳤죠. 그죠? 근데 그 친구가 워낙 잘 치다 보니까, 뭐, 김시우 프로는 잘 못 친 것 같은 느낌도 드니까. 하여간, 그 치는 걸 보니까, 보통 우리가 그 친구 PGA 프로들 치는 거는 야드지가 한 최소한 200야드가 넘으니까, 그죠? 200야드가 넘으니까, 보통 세컨 샷이, 파4가 어떨 때는 450야드 금방이 되니까, 세컨 샷을 치려고 그러면 최소한 한 200이나 175에서 한 200 정도를 치는 것 같아요. 이 친구들은. 파4에서. 왜냐하면 하도 야드지가 기니까 아무리 드라이버를 잘 친다 하더라도 앞바람 불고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200야드 정도 쳐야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 200야드가 아마 우리 아마추어들한테 치는 야드지를 따진다 그러면 한 150에서 한 170 정도 되는 야드지인 것 같아요. 150에서 170 아마추어에 대해서. 우리 아마추어들이 그 정도를 잘 치려고 그러면 이 150에서 170야드를 진짜 잘 쳐야 그 PGA 프로들이 한 200야드에서 잘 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맞춰간다고 말할 수 있죠. 그죠? 그리고 저도 솔직히 170부터 200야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. 굉장히 많이 하는 이유가 조금 있으면 이제 시니어 아마추어 qualification 토너먼트 있기도 하지만 그 토너먼트를 뛰려고 그러면 한 6,500을 쳐야 돼요. 근데 요즘 들어서 제 드라이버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니까 한 400야드를 쳐야 된다 그러면 한 드라이버가 한 250 가면 한 170 남는 거야. 그죠? 그 400야드 따지고 그런다 그러면. 근데 앞바람 불고 그러면 200야드 안 갈 때가 있지. 250야드 안 갈 때가 또 있죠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맞추려고 그러면 그 샷을 딱 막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175에서 한 200야드 정도 사이. 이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그래도 한 200야드만 연습을 많이 하도 있잖아요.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한 5야드 아니면 10야드씩만 빠져도 그린에 올라가니까 저는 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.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물론 티를 놓고 먼저 연습을 해야 돼. 왜냐면 내가 잘 맞는 느낌을 알아야 되니까. 그죠? 땅을 그냥 땅에 놓고 치면 이 내가 얼마만큼 잘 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. 물론 뭐 알 수도 있긴 하겠지. 근데 카펫, 한국에서 드라이브 레인지는 주로 카펫에 하잖아요. 그죠? 카펫에서 공을 치는 거랑 이 grass에 놓고 공을 치는 거랑 진짜 어떻게 말하면 천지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천지 차이. 이 조그만 grass가 플러스 클럽 그 잔디가, 조그만 타이니 잔디가 공과 클럽 사이에 끼어가지고 그 맞는 느낌이 틀려지니까 그걸 알 수가 굉장히 힘들다고 말할 수 있죠. 근데 카펫이나 뭐 어디서 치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얼마나 딱딱딱딱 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솔직히 어떻게 보면 그 비기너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 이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큰 효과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자기가 얼마만큼 잘 맞는지를 모르니까. 그죠? 그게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그 tee box driving range에 올라와가지고 연습을 할 때 맨 처음에 연습하는 게 한 150에서 연습을 해요. 티를 놓고 쳐야 돼. 그래야 내가 정확한 스윙을 했다든지 했을 때 그 공이 맞는 느낌 있잖아요. 이 한 1mm만 틀려도 공 맞는 느낌이 틀려져. 그죠? 1mm만 달라도. 그러니까 그 1mm를 잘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공에 맞는 그 소리라든지 느낌이라든지 틀려지니까 그걸 맞추려고 하다 보면 자기의 실력이 올라간다고 말할 수 있죠. 하여간 저는 저 뭐지? 그 일단은 맨 처음에 그 드라이브 레인지 아침에 올라와서 지금 연습을 하면 맨 처음에 하는 게 한 150부터 시작해. 그 다음에 175, 한 200, 180에서 한 200 정도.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물론 그 주로 가서 그 게임에서 치는 거는 한 140에서 130에서 한 150 사이를 왔다 갔다 해요. 그 우리 FSGA 토너먼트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치는 그 토너먼트가. 그런데 제가 그 long yardage, long lie 좀 더 긴 샷을 연습하는 이유가 그걸 마스터를 해놓으면, 그거를 정확하게 내가 습득을 해놓으면 yardage가 짧아지면 더 쉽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일단 먼저 한 150에서 한 200 사이 연습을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웨지부터 다시 올라오고, 뭐 웨지, 로브 웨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AD나 그렇게 연습을 해요. 드라이브 연습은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물론 5우드나 3우드는 그냥 보통 땅에 놓고 하는 연습을 많이 해요. 땅에 놓고 그 second 파5의 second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땅에 놓고 그냥 치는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고, 그 다음에 드라이브는 그렇게 많아봐야 한 5개 정도 드라이브 연습을 하는 거나, 그죠? 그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스코어를 내리고 싶으면, under par로 내리고 싶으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아마추어들이 잘해야 할 것은 second shot을 조금 더 연습을 해줘야 돼요. Second shot을 조금 더 연습을 해줘야 돼요. 근데 그 야드지가 과연 보통 자기의 평균으로 치는 야드지가 얼마인지 그걸 알아야 되고, 그죠? 그렇지 않으면 second shot 뭐 내가 얼마인 줄 알고 어떻게 연습을 해. 아, 잘 시작했다. 하여간 여러분들도 아이언 연습 많이 하세요. 아이언 정확도가 높아야 스코어가 내려갑니다. 그죠? 먼저 티를 놓고 먼저 골프 연습을 하시고, 또 하다가 이제 좀 됐다 싶으면 이제 그라운드에 놓고 연습을 하고. 자, 뭐 오늘은 아침에 치과를 갔다 왔더니 시간이 없어. 자, 하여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내일 뵙죠. 자, 볼까? 자, 건강하시고 또 내일 뵙죠.